잠이 보약이란 말도 있죠. 여러분들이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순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숙면을 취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열에 한 명은 불면증을 겪고 있다고 하고요. 정말 푹 자보는 게 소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지압을 해주시면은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몸이 전체적으로 이완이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만 해주셔도 여러분 분명히 꿀잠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밤에 또 꿀잠 잘 수 있는 게, 제가 모든 영상에 걸쳐서 수면보다 숙면이 중요하다고 여러 번 강조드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숙면을 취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열에 한 명은 불면증을 겪고 있다고 하고요. 그냥 가벼운 불면증까지 합하면 이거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정말 푹 자보는 게 소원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잠 오기가 힘들고 새벽에 한 시간마다 계속 깨는 겁니다. 내가 낮잠을 한번 잘못 자고 나면은 리듬이 완전히 바뀌어서 그날 밤은 완전히 새는 경우도 많고요. 내가 어떤 걱정거리가 있거나 긴장할 일이 생기면은 또 잠이 안 오기도 해요. 아니면 오후 늦게 커피 마시면 잠 많이 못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새벽에 잠이 안 와서 보고 계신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수면의 역할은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쌓인 독소, 어떤 노폐물들을 걸르고 재정비하고 회복하는 시간인데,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못한 게 누적이 됐을 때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데요. 뇌 쪽에 독소가 쌓이고 그것이 누적이 되면 치매를 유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성장 호르몬이라는 것이 분비되는데요. 성인들에게서는 이 지방을 분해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수면이 부족해서 이런 것이 잘 안 되면은 비만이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노화를 촉진하게 되는 결과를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 몸 전체적인 어떤 면역력 시스템이나 호르몬 시스템의 불균형이 생기는데요. 심하게 되면 뭐 자가 면역 질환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유 없이 몸에 두드러기나 나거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피부염 증상이 생기거나, 아니면 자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걸 먹고 운동을 하고 좋은 습관을 하더라도 우리의 건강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잠이 보약이란 말도 있죠. 여러분들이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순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수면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면에 관한 본격적인 얘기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면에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멜라토닌이고요. 두 번째는 중심 체온입니다. 씨비티라고도 하는데요. 세 번째는 코티졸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조절하고 계신 분들은 수면을 푹 제때 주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멜라토닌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 몸의 뇌의 송과체라는 기관에서 분비를 하는 물질입니다. 수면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송과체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멜라토닌이 분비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멜라토닌이 잘 분비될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가져주는 게 좋은데, 가장 중요한 게 빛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낮에는 빛을 잘 쬐어주고 자기 전에는 빛에서 최대한 멀어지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쉬운 거는 점심이나 저녁 식후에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최대한 빛에 노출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적어도 수면 두 시간 전부터는 웬만한 빛은 차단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열한 시, 열두 시쯤 잔다고 하면은 아홉 시, 열 시쯤 되겠죠? 그때부터는 집에 있는 형광등 같은 건 다 꺼주는 게 좋습니다. 주황색, 스탠드 같은 것들 작은 것만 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또 블루 라이트입니다. 블루 라이트가 노트북이랑 핸드폰에 많죠? 이런 것들은 수면 최소 아무리 늦어도 한 시간 전 아니면 두 시간 전에는 최대한 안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잠을 자더라도 깊은 잠을 못 잘 확률이 큽니다. 만약에 우리 침실이 우리 밖에 또 네온사인 같은 거 아니면 전광판 같은 빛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런 구조라면은 벽에 암막 커튼을 쳐주세요. 최대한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수면에 또 중요한 게 중심 체온이라고 말씀드렸죠. 중심 체온이 잘 떨어져 줘야 우리가 숙면에 들 수가 있는 건데요. 근데 우리가 자야 될 때 여전히 중심 체온이 높다면 우리 몸은 각성 상태를 유지하고 잠에 들 수가 없는데요. 우리 몸에서 체온을 높게 만드는 가장 큰 세 가지 장기가 뇌, 간, 심장입니다. 자기 전에 흡연한다면 담배 꼭 끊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니코틴이 우리 뇌를 각성하기 때문이죠. 낮에는 피더라도 우리 수면 세네 시간 전에는 담배를 끊어주시고요. 다음으로 야식을 먹는 경우인데요. 우리 야식을 먹으면 간이 계속 운동하게 하면서 간의 온도를 올리기 때문에 또 중심 체온을 떨어뜨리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수면 세네 시간 전에는 금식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녁 때 마늘, 양파, 고추 같은 음식들은 각성을 유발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밤에 이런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전에 운동하는 것이 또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운동할 시간이 정 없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내가 운동 시간을 조절을 할 수가 있다면은 수면 세네 시간 전에 운동을 끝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열두 시에 자는 분이 여덟 시에 운동을 하면은 여덟 시에 운동 후 아홉 시까지 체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점점 떨어지겠죠. 그러면 잘 때쯤에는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수면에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운동 시간도 좀 조절을 해주시면 좋고요. 또 제가 세 번째로 코티졸에 대해 얘기를 해드렸었는데요. 코티졸은 우리 몸을 각성시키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침 일곱, 여덟 시에 최고로 올라가고요. 잠들기 직전인 오후 열한 시에는 최저로 내려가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런 코티졸 호르몬이 밤에는 최저로 내려가고 아침에는 최고로 올라가고 이런 리듬이 잘 갖춰진 분들이 수면을 잘 하는 거고요. 이런 리듬이 잘 갖춰지지 않은 분들은 밤에 자야 되는데 잠이 잘 안 오고 계속 뭔가 넷플릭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이런 것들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침에 분비되어야 할 코티졸이 잘 분비가 안 되니까 잘 깨지 못하고 계속 피곤하고 아침에 몸이 무겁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리듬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걱정이 있거나 불안거리가 있는 분들이 코티졸 리듬이 많이 흐트러진 분들이 많습니다. 걱정거리 때문에 밤에 잠 못 잤던 경험 많으시죠. 긴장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잠을 자면은 코티졸 수치가 떨어지지 않아서 숙면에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새벽 세네 시에 다시 눈이 떠지고 말똥말똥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평소에 불안, 걱정거리가 있다면은 이런 것들을 잘 때만이라도 좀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장했을 때 코티졸 호르몬의 리듬이 많이 깨지는 분들이 있다고 했는데요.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뒷목에 풍지혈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요. 하루 종일 집중해서 긴장된 상태로 일을 했던 분들이면은 자야 될 때가 됐는데 풀어지지가 않고 계속 긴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풍지혈 지압을 해주시면은 한 십 분, 이십 분 만에 몸이 전체적으로 이완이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압하는 방법은 엄지가 가장 좋습니다. 양쪽 엄지로 내 뒷풍지혈을 지그시 눌러주는 겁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우리 마사지볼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을 머리에 대두고 그대로 누워 계시는 겁니다. 누운 상태에서 눈 감고 심호흡을 후 이렇게 천천히만 해주셔도 효과 충분히 보실 겁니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습관들을 잘 하면서 이 마사지법까지 하시면은 여러분 분명히 꿀잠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평소 내가 목, 어깨 두통 있으셨던 분들 있죠? 이런 통증까지 좋아질 수 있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여러분 낮잠 자는 경우가 좀 있을 텐데요. 이 낮잠이 삼십 분 이상 자게 될 경우 숙면에 방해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수면에 대한 욕구는 일어나고 잘 때까지 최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이 수면에 대한 욕구가 중간에 낮잠을 너무 길게 자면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낮잠을 자기 위한 이유는 그날 하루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지내기 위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잠은 내가 밤에 숙면에 도움이 되는 낮잠을 자고 싶으면은 이십, 삼십 분 이내로 주무시는 것이 좋고요. 그렇게 자면은 우리가 수면 욕구를 많이 떨어뜨리지 않고 활기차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밤에 또 꿀잠 잘 수 있는 게 독서입니다. 우리 또 수면 한 시간 전부터는 핸드폰, 노트북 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나는 뭐 하지? 할 것도 없고 막 막막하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독서를 추천드리는데요. 독서도 너무 재밌는 책은 안 됩니다. 약간은 무겁고 좀 지루할 법한 그런 책들을 읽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요즘 이런 책을 읽고 있습니다. 행복의 조건이죠. 어, 딱 봐도 재미는 없을 것 같죠? 두께도 이렇게 두껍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읽다 보면은 십 분, 이십 분 만에 눈꺼풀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내가 책은 너무 힘들다 그러면 눈 감고 오디오북 같은 거 듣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그런 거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는 음식은 대추입니다. 대추는 한약재로도 정말 많이 쓰이는데요. 양혈 안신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풀어서 얘기하면 긴장이나 불안을 가라앉혀주고 신경을 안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대추 중에서도 대추 씨가 키포인트 성분인데요. 긴장을 완화시키고 숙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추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사포닌, 인삼에 많죠. 대추에도 사포닌 중에 jujuboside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뇌의 과도한 활동을 진정시키면서 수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저는 항상 한약 처방할 때 꼭 불면이 아니어도 현대인들 긴장이나 만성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대추는 꼭 넣는 편입니다. 근데 꼭 대추를 한약으로만 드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 시중에서 대추 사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대추 그럼 어떻게 드셔야 되는지 궁금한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대추 씨앗이 좋다고 했는데 우리 대추 사서 씨앗까지 씹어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추는 차로 만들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대추를 여덟 시간 정도 물에 불리시고요. 불린 상태에서 대추 씨앗까지 전부 믹서기에 갈아주는 겁니다. 다 갈렸으면은 냄비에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시고요. 끓인 것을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드시면 되는데 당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하루 한 잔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커피 드시는 분들 많죠. 커피에는 카페인 성분은 무조건 수면에 방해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 숙면, 꿀잠 주무시고 싶다 하시면은 아침에 커피 대신에 대추차를 드셔보셔요. 트립토판이 함유된 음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송과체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이 있었죠. 멜라토닌은 세로토닌에서 만들어지고요. 세로토닌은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주 원료입니다. 그래서 뭐 유제품에 많고요. 바나나, 키위, 견과류 등에도 많습니다. 우리 평소에 조금씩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과 팁들에 대해 좀 알아보았는데요. 중요한 것이 우리 수면이 아니라 숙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힘들고 긴장한 날은 풍지혈을 한번 제압을 해주세요. 커피 대신에 대추차였습니다. 대추차 여러분 하루에 한 잔 정도 꾸준히 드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근데 이런 것도 했는데 내가 수면이 힘들다 이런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면 좋을 것들을 참고하셔서 생활 습관을 규칙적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결국에 수면은 우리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수면에 관해 소개해드린 내용들이 환자분들께 직접 말씀드리고 효과를 보신 그런 내용들이니까요. 오늘 믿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불면 때문에 고생하는 분 계시면 영상 공유 널리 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